야고보, 야, 야고보가 성도들에게 길이 참으라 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칠 절에서 팔 절 보니까 길이 참어라 세 번 나옵니다. 뭐 참으라는 얘기일까요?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강림하시기까지 참아라. 그러니까 강림을 하시는데 참는데 어떤 내용에 대해서 참아야 할 것인가? 문맥적으로 좀 살펴봐야 돼요. 앞단락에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나타나 있는 부류의 사람들, 정확히 형제들과 대조되는 어, 무리가 등장을 하죠. 형제들아, 칠 절에서 말했다면은 뭡니까? 누가 일 절에 누가 등장하죠?
부한 자들.
자, 형제들과 부요한 사람들에 대한 대조가 이루어지죠. 자, 그런데 일 절에 보니까 뉘앙스 자체가 좋지가 않아요. 야고보가 비판적으로 막 얘기를 합니다. 부한 자들 니들 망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성경은 부자를 싫어할까요? 그렇다고 하기는 우리가 성경 전체로 봤을 때 아브라함 형님, 뭐 야곱, 이삭 다 부자였어요. 솔로몬, 다윗 부자였습니다. 부자 싫어한다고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은 이 부요한 자들의 삶의 특, 특징들, 어떻게 살아가는 삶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자, 우리 사 절 말씀해 봅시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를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소리에 들렸다. 뭐예요? 월급 띄워먹은 거예요, 이분들이. 자, 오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생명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자, 이 부유한 자들의 특징이 사치와 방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다. 그러니까 이 부유한 자의 특징은요, 움켜쥐고 쟁취하고 올라서, 올라서는 로마의 가치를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자, 흩어진 어, 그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전혀 반대되는 이 부유한 자들의 특징을 로마의 가치를 따르는 자들이에요. 자, 이 자들이 누구를 핍박하고 있습니까? 지금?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 이방 땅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데 노동력을 착취합니다. 사치와 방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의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부, 부자들과 형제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그리스도인과 로마의 가치를 따르는 세계관의 충돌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그런 고용주와 피고용주의 그 고용인의 싸움이 아니라 로마의 가치를 따르는 이 로마의 정신에 따르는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충돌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힘겹게 살아가는 이 형제들, 이들이 어떤 삶의 방식을 보이는지 육 절을 다시 봅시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똑같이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로마의 방식으로 살지 않았대. 이 형제들의 삶의 방식이요, 로마의 가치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올곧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사랑하는 형제들아, 참아라. 주께서 곧 오신다. 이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이 이 부유한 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패턴을 따르지 않는 이 모습이 틀린 것이 아니다. 잘하고 있다. 힘내라. 주님 곧 오신다. 파이팅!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지금 잘하고 있어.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면서 인사하죠. 시작. 여러분, 자 보세요. 흩어진 유대인들이요 살아갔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갔던 삶의 현장은 로마 땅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움켜쥐고 쟁취하고 착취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부를 증식하고 올라서는 거에 초점을 맞춘 그 시대에 성도들은 거기에 대항해서 살았어요. 전혀 다른 가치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토요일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모여있는 리더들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참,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서 참 미안함도 있어요. 여러분, 이 귀한 시간에 갈 데 없어서 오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필연적으로 선택해서 우리가 얻어지게 된 피해들이 얼마나 많아요? 불이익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면, 로마에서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면 우리가 손해봐요. 대부분 국가시험들 언제 봅니까? 토요일 주일에 보잖아요. 우리 이 시간 와서 친구 결혼식도 제대로 맘 놓고 못, 못 가잖아요. 연애도 제대로 못 하잖아요. 그건 핑계가 아니지만. <laughs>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토요일 주일 하루 종일 시간 쏟으면서 가지게 되는 그 실제 세상과 신앙 안에서 그 가치의 충돌 안에 느껴지는 그 뭐라고 할까요? 말할 수 없는 때로는 회의감이 찾아오기도 하고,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이 길을 내가 택했지만 리더로서 섬기고는 있지만 내가 진짜 잘하고 있는 것인가? 스스로 내가 너무 참 불쌍해 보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야고보가 외치는 게 뭔지, 야, 인내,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너 지금 잘못된 게 아니야. 다른 길을 간다고 틀린 것이 아니야. 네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신앙의 길은요, 때로는 참 내가 스스로 참 손해본다, 참 내가 보이지 않는 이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이 모든 것들이 낭비한다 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야고보가 외치는 메시지가 뭡니까? 아니다. 주님이 오신다. 어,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소망을 품으시고 이 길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심으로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 농부에 대한 비유를 듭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만큼 적실한 예가 없었을 거예요. 자, 우리 뭡니까? 아유, 좀 번지네.
농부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칠 절 하반절 보니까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뭐를 기다린대요? 여러분, 농부의 소망은 뭐예요? 땅에서 열매를 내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농부가 열매를 기다리는데 씨 뿌리고 그 다음날 보면 열매가 확 열려요? 농부의 소망은 열매예요. 그런데 열매가 바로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분명히 씨를 뿌리면 열매가 맺혀지는데 그것이 확실하게 내 눈앞에 잡히는 게 아니고 보이지가 않습니다. 끝없는 인내와 기다림을 통해서 열매가 맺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가 기다리는 건 뭐예요? 지금 똑같이 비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강림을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고 주님이 내게 소망이에요. 주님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을 모르는 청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자리는 적어도 없을 거예요. 우리가 주님 오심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아득해요. 까마득해요. 뜬구름 잡는 것 같고 되게 현실적이지 않아요. 자, 농부도 마찬가지. 열매가 언제 맺힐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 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열매를 기다리기 위한 그 방법이 뭐냐면 뭐를 기다린다? 성경 보세요. 뭐예요? 이거 오면은 아, 열매 맺는다. 농사 잘 될 것이다. 소망을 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척박한 땅, 그 여러분 근동 지역의 그 기온은요 너무나도 건조해가지고 너무 푸석푸석하고 척박합니다. 되게 메마른 땅이에요. 이 땅에서 농사 짓는 게 쉽지 않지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질 때 농부는 꿈을 꾸는 거예요. 아, 열매 맺히겠다. 이 꿈을 꾸는 겁니다. 여러분, 이른 비가 우리나라 이 농경사회 그 풍토랑 너무나도 달라요. 이른 비가 시월에서 십일월 이때 내립니다. 파종하고 씨 뿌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른 비가 내려요. 그때 이제 영양분을 흡수를 하고 수확하기 직전인 삼월, 사월 이때 늦은 비가 내리는 거예요. 마지막 숙성 기간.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농부가 꿈꾸는 것은 열매 맺는다. 성도도요, 여러분 똑같아요. 지금 야보, 야고보가 주의 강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향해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요? 선포하고 있잖아요. 힘내라. 잘하고 있다. 니네 실패한 거 아니야. 이 길 잘 가고 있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물은 빈들의 메마른 땅과 같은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른 비와 늦은 비와 같이 쏟아질 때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걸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정체기, 침체기 누구나 찾아와요.
어, 내가 지금 요새 신앙의 회의가 되고 신앙의 침, 영적 침체를 겪고 있는데, 저도 그래요. 여러분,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농부가 열매에 대한 소망을 품듯이 하나님의 말씀, 너 이대로 지금 잘 가고 있어. 너 실패한 거 아니야. 하나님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우리 가운데 내, 내려질 때에 우리 척박하고 메말라서 쩍쩍 갈라진 심정이 다시 옥토와 같이 빚어져서 열매를 기대하고 주님을 소망하고 달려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리더로서, 임원으로서, 간사로서 사명 감당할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대한 하나님의 하늘에서부터 내려지는 그 축복, 그 은혜가 있을 때에 우리가 사명 감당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다시 옆에 지체 보면서 너 지금 잘하고 있어. 끝까지 인내하자. 시작. 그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거가 인내하는 사, 삶이에요. 우리 리더들이, 우리 간사님들이, 우리 임원들이 인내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구 절은 좀 분위기가 달라요. 구 절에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봅시다. 구 절 시작. 형제들아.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자, 현실은 또 다르죠. 현실에서는 원망이, 불평이, 비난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님 오심은 보이지 않고 로마의 부요함은 이 땅을 막 다스리고 있고 정복하고 있고, 보여지는 것은 로마의 가치고, 끝없는 회의감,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인가, 원망, 불평, 불평이 쏟아져 나옵니다. 주님이 안 보이면은요, 우리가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아, 문제는 이 원망을 통해서 교회가 깨어진다는 거예요. 자, 지금 형제들아 어떻게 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서로, 서로, 형제들끼리 서로 원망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참 무서운 것이요, 아, 이 부요한 자들이 이제 흩어진 그 시대 가운데에 어, 이제 서로 장사하고 사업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이제 야고보서 쭉 읽어보시다 보면은 너희들이 뭐 계획하고 어디 가서 장사한다고 부유해질 것 같냐 뭐 그런 맥락도 나오고, 어, 우리 특별히 이 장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장 일 절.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이 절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회당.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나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여러분, 대부분의 구성원이 가난했습니다. 가난한 성도들이 가난. 근데 부유한 소수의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자, 금그락지 끼고 밍크코트 입고 딱 들어오는 이 성도들이 있으면서 교회 안에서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어, 삼 절에 보니까 어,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아 있으라. 그러니까 어, 세상의 가치 판단 기준이 교회에 똑같이 들어온 거예요. 세상에서 잘 나가면 교회에서도 대접받는 거예요. 세상에서 좀 가난하고 비루하고 좀 남루하게 살아가면 교회에서도 무시받는 거예요. 이 가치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교회 안에 자연스럽게 양극화 현상, 부익부 빈익빈, 이 이러한 구조가 이 계층이 나누는, 나눠지는 이런 아, 교회의 나눠짐이 있었어요. 여기서 성도가 서로 뭐를 해요? 원망, 시비, 불평. 여러분, 로마라는 세계에서부터 들어오는 외부적 압박도 무섭지만 교회 안에서 내부 분열이 더 무서웠던 거예요. 우리가 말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야고보서 이 장에서 뭐 말은 뭐, 뭐 불의 혀와 같다 그 얘기하면서 교회의 깨어짐에 대해서 말했는데, 지금 야고보가 지금 편지하고 있는 이 교회의 당면한 문제는 외부적인 로마의 압박도 있지만 내부 분열이 진짜 큰 위기였어요. 원망하지 말아라. 너희가 교회는 형제다, 형제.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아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다. 세상에서 고스펙자가 교회 와서도 떵떵거리고 높은 자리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너와 나 그리고 뭐예요? 우리는 서로 하나다. 한 아버지 앞에서 너와 나가 동일하다. 동등하다. 싸우지 말아라. 원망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조금 더 힘내라. 지금 지금 참으라고 하는 것은요, 뭐냐면, 야, 네가 성도로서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아까 전에는 지금 잘하고 있어 위로와 격려였다면 지금 얘기하는 것은 야, 조금 더 힘내. 성도로서 온전히 좀 살자. 두 가지 측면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구 절에서 주님에 대한 묘사가 어떠한가를 보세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누가요? 심판주가 문 밖에 서서, 아까 전에는 주께서 강림하시니까 조금만 더 견뎌라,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이 주님의 모습이 어떤 분이에요? 심판주예요. 여러분, 우리가 간과하는 것들이 있는데 주님의 속성에 대해서 사랑과 은혜와 용서와 그런 위로의 측면은 굉장히 부각해요. 거기에 대해서는 강조를 합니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의 공의의 속성, 정의의 속성, 심판하시는 그 거룩의 속성에 대해서는 많이 간과하고 우리가 그 균형을 맞추지를 못해요. 지금 성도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은 주님이 누군지 똑바로 봐. 너희 잘하고 있어. 그러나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돼. 조금 더 잘해야 돼. 조금 더 인내해야 돼. 원망하지 마. 왜? 주님은 심판하시는 주님이야.
우리 삶에서 우리 삶에 어그러지고 흐트러지는 이유 중에 많은 부분이요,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에요. 그냥 다 용납해줘요. 다 오구구 해주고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칭찬해 주시는 주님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은 분명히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그 주님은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두 가지 측면을 균형 있게 우리가 바라볼 때에 성도가 성도답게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사역하는 겁니다. 사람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심판하시는 주님 앞에서 공동체의 하나됨을 우리가 힘써 지켜야 돼요. 서로 원망함으로 형제가 형제를 헐뜯고 세상의 부요함이 교회 안에 똑같이 들어와서 나는 가졌고 너는 못 가졌다 비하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깨어지는 이런 공동체가 아니라 지금 잘하고 있지만 조금 더 힘내라, 조금 더 열심히 하자, 앞으로 더 잘하자. 이 두 가지 측면이 지금 인내하라는 야고보의 메시지 안에 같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인내해라. 잘하고 있어. 인내해라. 조금만 더 잘하자. 사랑하는 여러분, 말이 길어졌네요. 자, 두 번째 말씀 이야기입니다. 서로 원망하지 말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신앙의 회의감과 양극화 때문에 내부 분열이 일어났어요. 외적인 압박과 내부의 분열 때문에 교회가 휘청휘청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성도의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심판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져야 돼요. 그런 신앙의 회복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온전한 신앙인으로 설 수 있다는 거죠. 자, 적용을 이렇게 제가 써봤습니다. 내게 주님은 위로의 주님이신가 아니면 심판의 주님이신가? 어느 쪽에 더 치우쳐 있는가? 저는 위로의 주님. 주님은 언제나 내 편이시고 언제나 내가 연락만 하면 달려오시는 완벽한 그 그런 분이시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 스스로도. 자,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이 두 가지를 얘기해서 지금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힘내자, 힘내라, 이 두 가지를 얘기했다면은 이 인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어떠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가, 한 인물을 예로 들어서 지금 야고보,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아라. 십일 절을 읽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인내해라. 지금 잘하고 있다. 인내해라. 조금만 더 힘내라. 얘기하면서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는 것이, 야, 주 안에서 인내하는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고난과 그 인내라는 그 학교 안에서 열심히 다져지고 빚어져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다? 누구라는 거예요?
욥의 인내를 봐라. 자, 여러분, 아, 지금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는 지금 이 교회의 현실이 두 가지 지금 위기를 맞이했죠. 외부의 압박, 부요한 자들, 로마의 압제와 핍박을 받고 있었고, 내부 분열, 이 두 가지 문제를 같이 겪고 있었어요. 이 교회가 지금 당한 현실이에요. 근데 욥이라는 인물도 동일합니다. 외부의 핍박과 내부 분열을 동시에 겪은 사람이에요. 전무후무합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열 명의 자녀가 한꺼번에 죽었어요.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는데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습니다. 막 등창, 욕창 이런 게 나가지고 기와장 들고 몸을 박박 긁을 정도로 몸에 큰 이런 병을 걸렸어요. 자, 외적인 이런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대고 아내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차라리 욕하고 그냥 죽어버려라, 떠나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내가 떠났어요. 사랑하는 친구 세 명이 와가지고 욥을 정죄하는 거예요. 외부적인 핍박보다 내부 안에서의 분열이 더 힘든 거예요. 욥은 이 두 가지를 다 겪었어요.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욥이 뭐 했다는 거예요? 인내했다는 거예요. 인내. 여러분, 이 쉬운 얘기 아니야. 남 얘기라고 그냥 쉽게 듣는데 쉬운 얘기, 외부의 압박과 내부 분열을 어떻게 욥이 신앙 안에서 해결했는가? 인내했다. 우리가 인내라고 하면은 무조건 참고 무조건 견디고 나 못해요, 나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인내라고 우리가 착각해요. 그런데 욥의 인내를 잘 보세요. 욥은요, 여러분 굉장히 길잖아요. 욥기의 대부분 하나님 멱살 잡고 싸우는 거예요. 나 힘들다고, 하나님 이게 맞냐고, 내 하나님 살아계시면 도저히 이럴 수 있냐고 원망하고 하나님 비난하고 진짜 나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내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싸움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돼요. 욥의 장점이 뭐냐면 아무리 힘들어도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붙잡더라고요. 신앙 안에서 인내는 하나님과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그랬습니다. 얍복강가에서 하나님 붙잡더라고요. 다윗의 시 대부분 하나님 멱살 잡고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내 눈물 안 보입니까? 나 죽겠습니다. 뼈가 수척합니다. 맨날 이 얘기하는 것이 다윗의 그 노래잖아요. 고백이잖아요. 신앙인의 인내는요, 하나님과의 그 투쟁, 하나님과의 그 씨름, 싸움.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욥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싸움하다가 욥의 결말을 주목하라고 지금 성경이 말합니다. 어, 그 결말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 성경이 참 재밌어요. 욥이 과거에 잃었던 거에 대한 갑절의 축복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인내했더니 복을 받았어요. 두 배로 늘었네 재산이. 동방에서 제일 부자인데 따따블이 따블이 됐어요. 부자로.
자녀도 새로 이제 태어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죽었던 열 명의 자녀가 새로 태어난다고, 재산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죽은 자녀가 다시 돌아옵니까? 그 자녀들 이름 하나씩 기억하면서 그 아버지가 새로 태어났으니까 잊을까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복은요, 재산 증식, 자녀가 새롭게 태어남, 명성이 뛰어남, 이게 아니에요. 욥의 고, 이 인내의 결과가 뭐냐? 우리 한 구절만 찾아봅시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대하여
내가 주께 대하여 비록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보는 주를 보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하나님이 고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욥을 다루어 가시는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 욥이 하나님을 붙잡고 씨름하기 시작할 때에 욥에게 주어진 욥의 결말은 뭐느냐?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확실하게 깊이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와닿지가 않죠, 별로. 여러분, 가끔 이런 경험이 있으면 하나님과 싸우려고 들어갔는데 나올 때는 하나님의 크심에 압도되어 가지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나오는 경우도 가끔 저는 경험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막 싸우려고 하나님 멱살 잡으려고 들어갔다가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사랑에 진짜 압도돼서 나올 때가 가끔 있거든요. 욥이 경험한 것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그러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그 인내함으로 하나님과 사투했더니 얻어진 것이 하나님을 정말 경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의 인내는요, 내가 억울하다고 하나님 이거 잘못됐잖아요, 하나님께 쏘아붙이고 원망이 그 긴 시간을 하나님께서 욥을 인내해 주시고 욥을 기다려 주시고 욥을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야고, 야고보가 외치는 어, 결말이 뭡니까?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어떤 분이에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다시요. 우리 본문 오 장 칠 절, 아니 십일 절입니다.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어떤 분이에요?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때에 얻게 되는 것은 우리의 억울함에 대한 어떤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의 끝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으로 우리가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가 인내하고 하나님을 붙잡기 시작할 때에 아, 그 하나님의 크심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적용 부분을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과 하나님이 내게 바라는 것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욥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갔지만 하나님은 더 크신 하나님 자신을 계시해 주신 것이죠, 욥에게. 자, 여기까지가 말씀 이야기 내용이었고요. 생각 나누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야고보는 인내하기 어려운 상황의 성도들에게 인내할 것을 당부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인내하기 어려운 상황은 무엇이고 어떻게 인내해야 할지 결단해 봅시다. 내가 자유롭게 한번 나누시고요.